또 오늘 참석한 생일자 또 누구예요? 둘인가? 또 없어? 없어요? 두 명밖에 없어요?
누나가
있을 것 같은데.
재현이.
네? 아,
준기 이제 2년만 됐으면 누나.
재현이. 재현이 없네. 재현이 못 왔지? 영훈이는 자, 예. 많이 꽂지 말고 두 개만 꽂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사람이니까. 예. 두 사람이니까 두 개. 하나씩. 그렇지. 자, 불 넣어주세요. 자, 주방! 주방 빨리 나오세요. 빨리 1분만. 1분만 우리 같이. 오늘 여기 대표로 우리 준기와 은빈이가 서 있습니다. 여러분, 5년 한 쌍이시죠? 예, 예. 아주 인생길 서로 사랑하면서 오늘 아까 말씀처럼 믿음의 여정들을 서로 잘 이렇게 땡겨주고 밀어주고 일으켜 세워주고 같이 격려해주는 좋은 파트너가 되기를 바라요. 자, 우리 다 같이 생일 축하. 하나, 둘, 셋, 넷. 사랑하는 은빈이 축하합니다. 꺼주세요. 기도합니다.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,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섭리 가운데 우리 준기와 은빈이를 이 땅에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. 1월달 생일을 맞아서 우리 함께 더불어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며 축하를 나눕니다. 주님, 이 시간 주님께서 이 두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 하나님의 한량없는 지혜와 명철과 건강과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혀 주옵소서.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이 우리 준기와 은빈이의 모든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저들을 통하여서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로 올려지는 하나님의 대사들이 다 되게 도와 주옵소서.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고맙습니다.